아, 덥다 더워. 어이 레이, 어디 갈만한 시원한 곳 없냐?
그럼 바다에 가는 건?
바다? 나도 갈래, 나도!
지금 바다라 했어? 여름하면 바다지. 나도 갈래.
마침 잘 됐군. 에어컨도 고장났던 참인데. 음.
어이 어이, 니들 뭔데 따라오려 하는 거냐? 아?
잭, 진정해.
잭, 너 혼자 레이첼이랑 재밌게 놀게 둘 수 없다고?
맞아. 그리고 여름이라 시체도 썩어서 냄새난다고. 나 같은 사람이 그런 냄새에 어울리지 않잖아?
콧노래 부르며 등장하는 대니.
음, 음, 음. 어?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해?
눈깔 새끼, 너도 따라올 생각은 아니겠지?
맞아. 대니 넌 바다랑 안 어울릴 것 같단 말이지?
잭을 바라보며.
음, 이 정도는 돼야 어울리지 않겠어?
아? 왜 날 보면서 그딴 소리를 지껄이냐?
어머? 널 봤다는 인식은 하는구나? 칭찬해줄게.
이 새디스트 년이 쳐 죽이겠어!
잭, 진정하라니까.
레이첼, 잭이 저러는 동안 우리끼리 놀러가자.
음, 그래도 놀러 가는 건 다 같이 가야 재밌는 거겠지.
어? 어디 놀러 가기로 했어? 나는 레이랑 함께라면 어디든.
선생님, 죄송하지만 선생님이랑 가기에는 좀...
대, 대체 왜?
그치? 나랑 갈 거지?
어, 역시 잭이랑...
항상 잭, 잭. 레이첼은 잭밖에 몰라.
잭, 아까까지 덥다지 않았어? 더운데도 잘도 뛰네.
아, 새디스트 년, 언젠간 없애버리겠다. 아, 그나저나 바다는 언제 가는데?
지금 갈까?
그래, 가자.
그래, 가자.